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일 장을 봅니다. 자, 지난 주간에 보셨는데 다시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한 절 보시고 이 장의 말씀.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한 절 같이 봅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그랬더니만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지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 같이 봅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우리 모두에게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도 금요기도회를 사모하고 우리 교회 안에 그래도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오늘 이 밤에도 여러분 마음을 활짝 여시길 바랍니다. 은혜를 하나님이 누구에게 주시느냐? 누구에게 주실까요? 은혜를 사모하는 자에게 주시는 거예요. 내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한다 그러면 내 마음의 문을, 문이 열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늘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오실 때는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 예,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 그런 마음으로 마음 문을 이렇게 여시는 거예요. 예, 그냥 늘 마음이 주님 앞에 나와도 그냥 무거운 짐으로 그냥 꽉 눌려 있고, 예, 그러지 마시고 혹 그렇게 왔다 할지라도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받으면서 마음문이 이렇게 열리면서, 예, 그래서 예, 성령께서 역사하실 수밖에 없는 내 마음의 영적 상태, 그 상태가 너무나 소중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 여러분이 예, 서론적으로 좀 생각할 부분이 있는데, 올바른 기도 대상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자, 제가 이제 마가다락방 교회라고 제목을 좀 잡았습니다. 마가다락방 교회에 역사하신 하나님이 오늘 이 밤에도 우리에게, 우리 교회에게, 우리 모두에게 동일하게 역사하실 것을 믿고, 자, 오늘 말씀을 함께 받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올바른 대상. 불신자들도 기도합니다. 이방 우상 숭배하는 자들도 기도한다니까요. 그런데 우리와 다른 점이 있다면 기도의 대상이 다른 거예요. 우리는 뭐 흑암의 사단의 세력에게 우리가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귀신에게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 하나님, 내 인생의 모든 문제에 해답 되신 그분, 내 인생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 성삼위 하나님께 우리가 오늘 이 밤 기도하는 시간, 그래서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 분명한 거예요. 여러분의 기도의 대상이 분명하다 그 말이에요. 또한 기도하는 내용이 우리는 분명합니다. 불신자들도 기도하고 우상숭배자들도 기도하는데 그들의 기도의 모든 내용의 핵심은 중심이 나예요. 나. 나. 내가 이렇고 저렇고 내가 잘 되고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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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도록 내게 이렇게 이렇게. 자, 저와 여러분이 과거에는 혹 그렇게 기도했다면 이제 우리의 기도의 내용은 하나님이 내게 이미 주신 거, 하나님이 내게 주셨어. 이미 그것이 어떠한 것인지를 내가 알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언약으로 붙잡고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그게 우선순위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부터 내가 붙잡고 기도하면서 그 응답을 받아가면서 가다 보면 하나님이 육신적으로 필요한 것도 주시게 되어 있고, 뭐 그것도 또 우리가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데 우선순위를 먼저 잘 이해하시고, 자, 또 한 가지, 어, 뭐 계속해서 이제 반복 말씀이지만 나는 참 기도가 잘 안 되어집니다 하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혹 그런 분이 계시면 기도가 안 되어진다라고 입을 닫고 있으면 그럼 그분이 묵상기도가 되어지느냐? 제가 볼 때는 그분은 묵상기도도 잘 안 되어져요. 기도가 안 되어지는데 묵상기도 된다? 그분은 특별한 분이에요. 그런 분이 있다면, 그런 분이 있으면 다행이고, 기도가 잘 안 되어지는 분이 있으시면 일단 찬송을 할 때 입을 여세요. 속으로 찬송하지 말 입을 열어 찬송하세요. 기도할 때 어떻게 해요? 입을 여시는 거예요. 악을 쓰라는 게 아니에요. 막 큰 소리로 막 부르, 막 부르지라 해서 막 큰 소리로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입을 여세요. 입을 연다는 말, 마음을 여는 거예요. 왜 기도할 때 우리가 주여 하고 기도합시다 하느냐? 입을 열고 마음을 열어야 기도가 되어지기 때문에 마음을 열도록, 입을 열도록, 그래서 우리가 한번 주여 하고 외치고 기도하자 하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 또 한 가지, 사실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많은 기도의 내용을 기도한다 해서 하나님이 이해하시고 응답하시느냐? 아니요. 마음이 전달되면 돼요. 주님, 오늘 내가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내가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온 내게 하나님께서 새 은혜를 내게 부어주세요. 주님, 아버지, 아시잖아요.
예? 아버지, 아버지 속에 사실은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내 마음과 생각이요, 하나님 아버지. 그래도 기도가 안 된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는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내게 성령으로 역사해 주세요. 아니, 이것도 안 돼요? 성령으로 내게 역사해 주세요. 이 말은 할 수 있잖아요. 이 말까지도 안 된다. 그분은 지금 마음이 너무 닫혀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간단하게라도 마음 문을 이렇게 여시고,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 그렇다면 우리 마가다락방에 모였던 성도들의 특징은 어떤 특징인지 이미 여러 번 계속 반복합니다. 마가다락방에 모였던 성도들의 특징, 마가다락방 교회의 멤버들로 구성원들이요. 오늘 여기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모였던 이 사람들이 마가다락방 교회를 세우는, 지금으로 말하면 교회가 개척되어지는 멤버들이요, 구성원들. 자, 이 사람들은 분명한 언약을 붙잡았다 그랬어요. 분명한 언약. 예, 분명한 언약을 붙잡고 기도했던 사람들인데, 자, 그러면 어떤 언약을 붙잡았는지, 우리가요, 언약을 붙잡고 기도한다. 기도의 능력이에요. 내가 진짜로 하나님의 말씀인 언약을 붙잡고 기도한다? 그 자체가 응답이요, 능력이요. 그 자체가. 자, 그들은 어, 갈보리산의 그 언약, 오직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란 말은 많은 설명이 필요한 게 아니라 내 인생 모든 문제 십자가에서 끝, 다 이루었다. 갈보리산의 언약, 감람산의 언약, 오직 하나님의 나라. 이 땅에 내가 살지만 내 배경은, 영적 배경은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면서 하나님 나라의 응답을 누리고 사는 이 땅의 나의 삶. 감람산의 응답, 감람산의 언약. 자, 마가다락방의 그 언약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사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요, 감람산에서 주셨던 말씀인데 마가다락방에서 그게 응답이 됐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마가다락방의 언약, 아, 저, 그래요. 마가다락방의 언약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그래서 오직 성령, 오직 성령으로. 자, 그럼 보세요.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오직 그리스도, 삼 절 오직 하나님의 나라, 팔 절 오직 성령 충만, 오직 성령으로. 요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내용이 삼구삼의 기도예요. 오직 그리스도 성삼위 하나님으로 지금 내 안에 충만하게 임하도록.
오직 하나님의 나라, 하늘 보좌의 축복, 하늘 보좌의 능력으로 내 안에 충만하게 임하도록. 오직 성령으로, 성령 충만, 그 충만한 능력의 힘 가지고 이 시대를 살리는, 시대 살리는 증인으로, 시대 살리는 능력으로 내 안에 임하기를. 자, 그래서 일삼팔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구체적인 기도가 삼구삼의 기도이다. 내용으로 본다면, 자, 그래서 이 마가다락방에 모였던 성도들의 특징, 분명한 언약을 붙잡고 기도했다. 어떤 특징? 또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더불어 함께 마음을 같이하여, 이게요 기도 응답의 이게 큰 영적 원리 중에 하나예요. 한 사람이 기도하는 것보다 여러 사람이 함께 마음을 모아 합심하여 기도하는 여기에 여기에 기도의 능력이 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는 것보다 함께 마음을 모두 복음 공동체가 언약을 붙잡고 함께 기도한다. 함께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누릴 수 있는, 그래서 마음을 같이하여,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는 영적 분위기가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가요, 모였다 하면 기관이든 부서든 교구든 뭐 어떤 모임에서 모였다 하면 모인 모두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 언약 잡고 함께 기도할 때 그 모임의 기도의 영적 분위기가 성령께서 역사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영적 분위기로. 자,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오로지 오직 기도에 집중. 한 마음으로 원리스 되어 기도에 집중, 기도에 올인. 자, 그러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밖에 없는 응답의 시간표는 오게 되어 있어요. 전도와 선교의 문을 여실 하나님의 계획의 시간표가 있는데, 지금 마가다락방에 모였던 이 성도들은 언약 잡고 한마음이 돼서 오직 기도에 일심되어질 때 전도와 선교에 하나님이 문을 여실 시간표 속에 들어온 자들이요. 더 나아가서 이들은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수밖에 없는 응답의 충분 조건 속에 들어온 자들이라고 저는 감히 이렇게 말씀을 표현합니다. 응답의 충분 조건 속에 들어온 자들.
하나님은 분명히 언약 잡고 마음을 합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시간표에 문을 여시는데 그 충분 조건 속에 지금 들어와 있어. 들어와 있다면 그들이 다 모인 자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그런 응답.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의 온 성도들이 하나님이 응답하실 수밖에 없는 응답의 충분 조건 속에 모두가 다 들어와 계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속에 있으면 하나님이 응답하실 수밖에 없는. 자, 그래서 오늘 기도하기 위해 오신 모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축복된 자리에 오셨는데 마가 다락방 교회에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의 역사, 그 하나님의 그 응답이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교회와 우리 온 성도들에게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 십삼 장 팔 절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어떻다고요? 동일하셨, 동일하시다고요. 마가 다락방 교회에 역사하신 하나님은 수천 년의 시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능력, 그 하나님의 권세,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지금도 어떻다고요? 동일하시다고요. 그 사실을 믿고 오늘 이 밤 마가 다락방 교회에 역사하신 하나님, 마가 다락방 교회에 역사하신 성령, 성령님, 오늘 우리 교회와 우리에게 동일하게 하나님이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도 동일하게 언약의 말씀 붙잡고, 우리도 동일하게 이 하나님이 문을 여시는, 전도와 선교의 문을 여시는 시간표 속에 들어와 있고, 더 나아가서 이 축복의 대열 흐름 속에 우리가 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응답하실 수밖에 없는 사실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자, 두 번째, 본론 두 번째입니다. 응답의 시간표가 왔어요. 마가다락방 모였던 성도들이 언약 잡고 기도하니까 응답의 시간표가, 말씀의 성취의 시간표가 오게 되었어요. 그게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이에요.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응답의 시간표. 응답의 시간표는 누구의 손에 있다고요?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자, 하나님의 시간표가 되어지다 하늘 보호자의 문이 열렸어요. 응답의 문이 열렸어요. 말씀 성취의 문이 열렸어요. 전도와 선교의 문이 열렸어요. 현장에 제자가 일어나는 문이 열렸어요. 누가 여셨느냐? 하나님이, 성령께서. 드디어 이 지구상에 첫 번째로 마가 다락방 교회가 탄생되어지는 순간이에요. 그 전까지는 성전 중심의 모임이었다면 사도행전 이 장 요 시간표가 최초로 교회가 탄생되어지는, 마가다락방 교회가 세워지는 요런 시간표 속에 들어와 있는 자들, 그 대열의 흐름 속에 있는 자들, 이들은 응답받을 충분 조건 속에 들어와 있다. 응답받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다 라고 하는 사실. 그렇습니다. 오늘 이 대열 속에, 이 흐름 속에 들어와 계신 우리 성도 여러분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하실 것을 믿고 또 믿음으로 기도하는 귀한 시간 되어지길 바랍니다. 자, 본론 세 번째. 그렇다면 언약 잡고 이십사 기도 누림 속에 기도하면서 뭐 하면 되느냐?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언약 잡고 기도 속에, 누림 속에 기다리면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는 따라오기 때문에 여러분, 왜 빨리 내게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지도 마시고, 자, 불신앙하지도 말고, 조급해하지도 말고, 사람의 말에 귀 기울이지도 말고, 분명한 방향, 내가 가야 될 그 길, 요게 딱 맞았다면 기다리시면 돼요. 언약 잡고 기도 누림 속에 기다리면 된다. 응답의 시간표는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다. 그래서 이 절대 언약을 여러분 놓치지 말고 지금부터 정말 믿음으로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자, 결론. 그렇다면 지금의 시간표 속에서 우리가 언약 잡고 기도 이십사 속에 들어갈 때 기도할 내용이 뭔지, 자, 그것을 이렇게 좀 소개합니다. 첫째는 내 안에 세울 망대가 어떤 망대냐? 칠칠칠 기도의 망대라는 사실을 기억하길 바래요. 내 안에 세울 칠칠칠 기도의 망대. 자, 지금부터 제 하는 이야기를 좀 이해를 좀 잘 하길 바랍니다. 칠칠칠 내용을 지금 다 설명할 수가 없지만 전체 흐름이, 아, 이런 흐름의 내용이구나, 그걸 좀 이해하시는데, 자, 가장 먼저요, 일삼팔의 근본의 이 언약은 여러분이 그냥 칠칠칠 기도를 개인적으로 하시더라도 일삼팔의 언약 잡고 하는 기도를 놓치시면 안 돼요. 일삼팔의 근본 언약이요, 근본 언약을 이 발판에 깔아놓으시고 여러분의 그냥 평상시 기도에 그냥 내용 속에 담아두시고, 자, 칠칠칠 기도의 망대, 그 중에 첫 번째가 파수꾼의 칠망대를 기도의 망대로 세울 수 있길 바랍니다. 파수꾼의 칠망대를 나의 기도 제목 속에, 기도 속에 담는 거예요. 파수꾼의 칠망대. 자, 내용은 보시면서 하시면 돼요. 파수꾼의 칠망대의 기도를 내 안에, 내 안에 하나님의 망대로 내가 세워야 되겠다. 이렇게 하고 그냥 계속 기도하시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요게 되어지면 이제는 우리는 순례자이기 때문에 순례자의 여정을 가야 돼요. 순례자의 여정을 가면서 순례자로서 일곱 여정의 망대의 기도를 내 안에 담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칠 여정의 기도, 칠 여정의 기도가 결국은 칠 여정의 기도는 뭐냐? 하나님이 이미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길로 말씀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말씀 따라 말씀 성취의 축복으로 여정을 가시는 거예요. 자, 세 번째, 그렇다면 여정을 가는 중간중간에 중간중간에 중요한 것들이 있는데 그 중요한 것들 하나하나가 다 그게 이정표예요. 그래서 칠 이정표로 기도의 망대를 세우시는 거예요. 가장 먼저는 갈보리산 언약의 그 이정표, 결국은 어디에? 로마 복음화, 세계 복음화의 그 언약 성취의 이정표까지. 그 이정표가 내가 인생의 여정을 가는 동안에 하나씩 하나씩 응답으로 그 여정을 이정표 따라 가는. 자, 결론 두 번째는 그래서 내 안에 칠망대의 기도를 계속해서 기도 속에 세워가다가 보면 나도 모르게 어느 날 내 안에 흑암의 망대가 무너지게 돼 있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속에 각인 뿌리 체질로 견고한 흑암의 망대가 있는데 이 흑암의 망대가요, 아무리 회개를 한다고 해서 이 흑암의 망대가 무너지느냐? 그것보다도, 물론 그렇다 해서 회개가 필요 없는 게 아니라 내 각인 뿌리 체질 속에 담겨 있는 것들이 결국은 회개하고 끝나느냐? 아니요. 뭔가가 채워져야 돼요. 뭔가가 중요한 것이. 그래서 내 안에 잘못 각인 뿌리 체질된 것들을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것이 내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으로 내 안에 망대가 세워져야 돼요. 그러면 내 안에 것들이 각인 뿌리 체질이 그냥 밀려나가는 거예요. 밀려서 그냥 빠져나가는 거예요. 회개해서 빠져나가는 것도 있겠지만 그건 뭔가를 채워야 된다니까요. 회개로 끝나면 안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것으로 내 안에 망대를 세우면서 내 안에 있는 잘못된 것들을 무너뜨려 버리는. 그래서 이 내 안에 칠칠칠 기도의 망대를 계속해서 기도하다가 보면 하나님의 절대 망대가 내 안에 세워지게 되어 있는데, 이것을 하나님의 절대 망대를 잘 세워지도록 삼 집중하라, 삼 집중하라. 아침, 낮, 밤 집중하여 이 기도에 집중하라. 그러다가 보면, 기도를 계속 하다가 보면 나만이, 나만의 기도 시스템이 만들어지게 돼 있어요. 여러분만의 기도 시스템이 만들어지게 돼 있어요. 요 기도 시스템이 만들어지면 한 걸음 한 걸음 기도 시스템이 더 견고해지면서 어디로 가느냐? 응답 시스템으로 가는 거예요. 응답 받을 수밖에 없는 시스템으로 가다가 보면 뭐가 이해되느냐? 아, 그래서 하나님이 이삼칠을 오천 종족을 말씀하시는구나. 세계화 시스템으로 가는 거예요. 먼저는 칠칠칠 기도의 망대의 기도가 내 안에 계속 기도되어지면서 나만의 기도 시스템, 응답 시스템, 그리고 세계화 시스템으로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삼 집중을 통해서 그렇게 했다면 이제 세 가지 또 응답, 삼 응답이 따라오는데 삼 응답이 뭐냐? 결국은 이 땅에 살면서 문제 만나게 되어 있어요. 언제 만나도 우리는 문제 속에 사니까 문제를 만난다 할지라도 이 문제가 더 이상의 문제가 아니고 문제 해결하려고 막 발버둥 치고 애쓰는 게 아니라 문제 속에서 답을 찾는 거예요. 문제 속에서 답을 찾는 사람으로 내가 바뀌어지는 거예요. 문제 속에서 답을 찾으면서 사실은 그 답 속에는 뭐가 담겨 있느냐? 하나님의 계획이 담겨 있어요. 그 사람이 문제를 이겨가는 사람이에요. 갈등 왜 없겠어요? 갈등 맞이할 수 있어요. 그런데 갈등이 더 이상의 갈등이 아니라 나를 갱신할 수 있는 갱신을 찾아 내가 더 큰 그릇으로 나를 자신을 세워가는 거예요. 갈등을 갱신하면서 내 그릇을 더 큰 그릇으로 세워져 가는 거예요. 위기 만날 수 있어요. 그런데 더 이상 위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발견하고 그 계획을 이루어가는 기회로 삼는 거예요. 그러면 세 가지 응답은 응답을 누리는 그릇으로 내 자신이 준비되어지는. 자, 이게 계속 반복되다 보면 세 가지 시스템이 세팅된다 그러는데 세 가지 시스템으로 나 자신이 준비되는 거예요. 자, 앞에 있는 내용들이 계속 기도 속에 담다가 보면 세 가지 시스템으로 세팅이 되는데 그게 어떻게 세팅되느냐? 결국은 인생의 해답이 필요한 사람들, 인생의 답이 필요한 사람들, 그 사람들이 답이 있는 나에게 답을 달라고 찾아오는 사람으로 내가 어디에 있든지 그 있는 현장에서 플랫폼으로 내가 세워져 있는 거예요. 어떤 플랫폼? 답을 줄 수 있는 플랫폼. 직장이든 일터든 학교든 어디든 나는 하나님이 파수꾼으로 그 현장에 세운 자요. 그 사람이 플랫폼이요. 그 사람에게 와서 답을 찾을 수 있는 사람, 플랫폼. 자, 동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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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이 그 현장에 플랫폼으로 있음과 동시에 생명의 빛을 발하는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을 발하는 파수꾼의 망대로 지금 거기 서 있는 거예요. 파수꾼의 망대, 그걸 뭐 파수망대라 그래요. 그래서 거기 온 자들에게 생명의 빛을 비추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을 전달해 줌으로 인하여 그가 치유되고 회복되어지고 해서 우리 인간의 소망은 오직 우리가 이 땅에 소망 둘 소망은 세상 소망이 아니요 위에 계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라고 하나님과 소통하도록 내가 그 현장에서 안테나의 역할을 내가 하는 거예요. 안테나가 있으면 소통이 되잖아요. 안테나가 없으면 불통이 되지만, 그래서 안테나라는 의미를 거기에 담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있는 내 안에 하나님의 망대를 세우는 기도를 계속해서 기도하다가 보면 결국은 내가 어떤 사람으로 준비되어 현장에 서 있느냐? 플랫폼으로, 파수망대로, 안테나로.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향한 계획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내가 그 현장에 있을 이유를 발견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응답의 흐름 속에 있는 여러분, 이 응답의 흐름 속에 있는 여러분, 이 말씀 성취의 대열 속에 있는 여러분은 행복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은 행복한 사람들이에요. 이 속에 있다면 여러분 이 속에 다 모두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보니까 금요기도에 나온 <laughs> 여러분은 이 속에 있는 분들이에요. 금요기도는 아무나 올 수 있는 분들이 아니에요, 사실은. 예. 어쨌든 여러분 기도하기 위해서 오셨으니까 오늘 이 밤 정말 마음 문을 활짝 열고 믿음으로, 짧은 시간 기도하지만 믿음으로, 뜨겁게라는 표현을 쓰는데 뜨겁게는 뭐냐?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오늘 사도행전 이 장 일 장 십사 절에 모였던 이 사람들의 중심처럼 그런 중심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밤의 시간 되어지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어떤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은 언제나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한 번도 저와 여러분을 싫다고 하나님이 거절한 이유가 없어요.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예수님, 한없는 축복으로 우리 가운데 축복하시는 성령님. 자, 성삼위 하나님을 이 시간 찬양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